여러분 반갑습니다. 누리피디입니다. 자, 중앙일보가요, 어, 분석 기사를 하나 냈는데, 어, 국민의힘의 이제 이 경선이 이, 현재 세 가지 시나리오가 예상이 된다. 김문수의 일 차전 어, 승리, 단판승 가능성도 있다. 어, 이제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어, 장동혁과 함께 이제 결선을 치르는 반탄 대결, 반탄끼리 이제 붙는 대결. 그리고 이제 김문수와 이제 상대가 어, 안철수와 저기 조경태 중에 한 명이 되는 찬탄과 반탄의 대결, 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네요. 어, 이 기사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중앙일보 기사가 음, 어떤 건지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걸 조금 저, 해드릴까요? 음, 이런 것도 필요하겠네요. 어, 제가 혼자서 중앙일보를 또 사칭하는 수도 있으니까 어, 그렇지 않다라는 걸 제가 증명하기 위해서 어, 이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있어요. 이렇게 김문수 단판성, 어, 반탄 대결, 찬반탄 대결, 어, 국힘 전대 시나리오 셋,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참고로요, 이걸 제가 미리 이제 말씀을 드릴까요? 어, 유튜브 기준이 아니고요. 유튜브 안에서는 뭐 장동혁이 지금 압도적 대세고 일 위 아닙니까? 우파 유튜브 안에서는. 근데 이 유튜브를 딱 벗어나게 되면 장동혁이 이긴다라고 하는 데가 없어요, 거의. 예, 이제 그게 이제 극명한 차이다. 거기서는 전부 김문수가 많이 앞서 있다라고 하죠, 전부. 어, 이제 그런 이유가 있다라는 걸 제가 그동안 많이 이야기했었죠. 예. 자, 국민의힘 팔이이 전당대회를 앞두고요. 어, 소위 이제 현재 여론조사가 실시되고 있죠. 어, 투표 및 여론조사. 선거인단 책임당원 투표 팔십 퍼센트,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 합산인데요. 탄핵 반대 주자는 김문수와 장동혁입니다. 그리고 탄핵 찬성 쪽은 안철수와 조경태. 그래서 이 대 이 이제 대립 구도인데, 여기에 또 김문수 대 장동혁 이 구도가 있고, 안철수 대 조경태 이 구도가 있고요. 어, 또 개별적으로는 또 뭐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다, 어, 누구 대 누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항마처럼 되어 있습니다. 어, 묘한 어떤 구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참고로 이번 이 대결을 보면서 제가 관전평을 한다라고 하면요, 전부 배신자라 그래, 전부 다. 어? 심지어는 장동혁도 저 친한계에서는 이 장동혁 보고 배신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 이야기고, 여기 조경태는 뭐 당연히 이제 배신자 소리 듣고, 김문수도 뭐 배신한 사람이 없는데도 배신자라 그래. 어, 안철수는 또 안철수대로 또 배신자 비슷한 프레임이 걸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부 어 뭐 이렇게 이 가슴이나 이 이마에다 뭘 이렇게 하나 박아놓고 하는 그런 어 이상한 경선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국민의힘이라든가 이 보수 우, 외국 우파 이쪽이 운동이 아니고 정치적으로 이제 이게 성장하고 조금 더 이렇게 활력을 되찾으려고 하면요, 이 배신자 프레임에서 결국 벗어나야 됩니다. 여기에서 묶여 있으면 그냥 망하는 겁니다. 계속 계속해서 수렁으로 떨어진다니까요. 그 안에서 네가 올리 내가 올리 백날을 백년을 백만 년을 떠들어 보세요. 답이 나오는가? 안 나온다니까. 거기서는 그냥 그 이제 정제되지 않는 저주, 뭐 증오, 뭐 분노 이런 것만 계속해서 확산될 겁니다. 그러면 선거 치러보면 박살나고, 어, 그러다 보면 시들시들 끝나버린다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결과는. 어, 뻔히 보이는데 그 안에서 지금 어, 진흙탕 속에서 그냥 네가 올리 내가 올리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일단 들어갑니다. 일단 단판 승부로 보는 이유는요. 선거인단 투표와 여론조사를 합산한 결과 특정 후보가 과연 오십 퍼센트를 넘길 수가 있겠나. 지금 현재로 봐서는 쉽지는 않다라고 보지만요. 최근 여론조사가 여러 개 있었는데 김문수 후보가 일 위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았죠. 훨씬. 그리고 가장 무게감 있는 여론조사가 그중에 한국갤럽이기 때문에 한국갤럽에서는 거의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더구나. 그래서 이런 전, 어, 등등의 이제 결과를 놓고 어, 대체로 이제 이 보수적, 어, 이제 관점에서 보면은 김문수의 일 위는 확실한데 과연 일 차전에서 끝낼 수 있, 있을까 없을까, 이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다 이거죠. 자, 여기 이제 기사에 이제 적힌 그대로 제가 하나 읽어보면요. 일각에서는 김 후보가 과반 득표를 얻어 결선 투표 없이 끝낼 수도 있다라는 관측도 만만치 않다. 특히 전대기간 특검의 당사 압수수색 시도에 김문수 후보가 팔 일째 당사 안에서 무기한 농성을 벌이며 투쟁 이미지를 선점했다. 이게 전략적으로 굉장히 먹힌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걸 하는 동안 김문수가 힘을 들었겠죠. 엄청나게 그거 힘들고 고통스러운, 어, 그 투쟁입니다. 그래서 잠도 자고, 그 자민들 뭐 제대로 자겠습니까? 그런 데서. 어, 그런 데서 팔 일간 사실상 버텨낸 거죠. 자, 김문수 후보 핵심 그, 그 캠프 관계자에 따르면요. 탄핵 국면에서 치른 지난 대선에서도 사십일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을 받지 않았나? 이 굉장한 지지율입니다. 젖잘사가 맞는 게요. 홍준표는 당시 이십사 퍼센트 얻었거든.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거와 비교하면 거의 두 배를 얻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김문수의 개인기가 분명히 반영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인지도를 고려하면 과반을 기대할 만하다고 이제 주장합니다. 김문수는 사실 약점이 인지도가 낮은 거였는데, 이제 대선을 치르면서 인지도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 일 차전에서 끝낸다 이런 주장입니다.
자, 단판 승부로 김문수 후보가 당권을 쥐게 되면요, 김문수 체제에 힘이 실릴 수가 있게 되고요. 어, 제가 여기 적혀 있지는 않지만 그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을 잠시 내려놓고 어, 일단 언급을 안 해도 됩니다. 언급한다 그래도 큰 소용도 없고, 윤 어게인 외칠수록 윤 대통령 부부만 힘들어진다니까. 오히려 구하지도 못하면서 그냥 바깥에서 윤 어게인 장사하는 거야. 그냥 그 장사라니까요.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자꾸 이렇게 하면은 윤 대통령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오히려 저들이 더 괴롭힌다니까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그 이슈를 갖고 한 일 년 정도는 가겠지. 한 일 년 혹은 이 년은 가겠지. 그동안 그 장사하는 거야 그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두고 보면 아실 겁니다. 실질적으로 구할 수 있는 길이 아니야 그거는. 예. 그리고 뭐 스스로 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 예. 박근혜 대통령 때를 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거는 제한적인 어떤 그런 이슈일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그래서요. 예, 이번에 이제 일 차전에서, 어, 한 방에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제 당선이 돼버리면요, 예, 김문수 쪽으로 모든 이제 힘이 쏠리게 되겠죠. 예. 음. 자, 국민의힘의 핵심 관계자에 따르면 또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네요. 중앙일보 기자가 인터뷰를 통해서, 취재를 통해서 얻은 내용인데요. 현재 옛 친윤계가 힘을 잃었다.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한동훈 전 대표도 불출마하면서 당내 권력이 진공 상태인 상태에서 김문수 체제로 구심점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요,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같은 방탄주자로서 최근 강성 당원 사이에서 주가를 높인, 특히 강성 당원이라기보다는 우파 유튜브 안에서 이제 주가가 아주 뭐 최상종가를 치고 있죠. 어, 높인 장동혁 후보의 막판 기세가 만만치 않다. 안철수 조경태 후보가 나서는 사파전 구도에서 과반 득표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적지 않다. 어, 한 재선 의원은 다른 세 후보 모두 나름의 조직력을 갖추고 있다. 특정 후보에게만 지지가 쏠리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하면서 어, 이 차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요. 반탄 결선인데요. 이거는 김문수 장동혁 간의 이제 결선이 치러질 때죠. 근데 이거는 뭐 해보나 마나지 이렇게 되면은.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표가 갈릴지 아시겠죠. 당내에서는 반탄 주자인 김문수 장동혁 후보 간 결선에 대해서요. 어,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는가 본데요. 어, 최근에 이제 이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 한국갤럽에서는 뭐 비교 불가할 정도로 큰 차이가 났고, 어, 그 밖에 다른 어, 코리아 정보 리서치라든가 뭐 이런 여론조사가 있었죠. 거기서는 또 장 후보가 아, 또 상당히 또 앞서 있고 이래, 이래가지고 어, 좋은 씨엔아이 여론조사에서도 장 후보가 조금 앞서 있, 있었고 이렇지만 전체적으로 김 후보가 많이 앞서 있었던 여론조사가 더 많았죠. 에, 그래서요.
지금 뭐 이걸 놓고 해석이 완전히 그냥 꿈보다 해몽, 해몽식인데 제논의 물대기식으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리피디 영상을 자주 봤던 사람은 나름대로 어떤 확신을 갖고 있을 겁니다. 저는 이 대세 판단은 혹은 분석을 어, 일관되게 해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코리아 정보 리서치에서 장동혁에게 급부상했던 그 여론조사가 왔을 때는 잠깐 저도 약간 흔들렸어요. 그때도 저는 장동혁이 이긴다라고 말하진 않고, 그렇지만 이 여론조사는 너무 이상하다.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해드리겠다 그랬고, 그 후에 제가 다른 말을 했었죠. 어, 그 여론조사를 그대로 반영한다 그랬을 때도 제가 어, 장동혁이 된다라는 보장은 없고 김문수와 접전을 벌일 수도 있겠네. 이 정도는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지만 그 후에 나온 다른 여론조사, 특히 한국갤럽이 터지고부터는 어, 대세는 그냥 결정이 된 것 같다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윤 어게인을 주장하는 한국사 강사 출신 전한길 씨의 에, 그 포지션, 보수 유튜버 고성국 어, 등은 어, 장동혁 후보 지지 선언을 했다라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참고로 전한길 씨는요, 또 김문수 후보에게 찾아가 가지고 어, 장동혁 지지 선언 아니다라고 또, 또 그런 말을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서 다소 논란이 일어났었죠. 아무튼 이 두 사람은요, 장동혁 어, 그리고 김문수 이 두 사람은 강성 보수층을 향한 에, 구애 발언을 이어갔다라고 적혀 있네요. 에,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일 인 시위를 진행한 장동혁 후보는 이재명의 다섯 개 재판이 중단된 것을 시작으로 사법부와 검찰, 경찰이 정권의 하수인이 됐다라고 했고, 어, 김문수 후보는 어, 호소문을 내고 윤석열 전 대통령 인권을 유린하는 정치 보복이 자행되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을 심판하겠다. 참고로 저는요, 장동혁이 되든 김문수가 되든 윤 대통령 못 구합니다. 그걸 구하는 것은 이분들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정말 시간이 많이 흘러가야 됩니다. 어, 외생적 변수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어, 내일처럼 그냥 어, 구하기에 나서면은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있지만 국내적 요인으로는 일단 그거 하는 것 자체가 어, 정치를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정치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도 지지율이 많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거 완전 착각이라니까 정말 한 자릿수밖에 안 나올 겁니다. 지금 하게 되면은 여론조사하면은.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거 다 알아. 아, 윤, 윤 대통령 붙들고 가면 정치가 안 된다라는 걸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여러 가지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김문수 후보 쪽에 저 뭐 저 다녀갔던 사람들 쭉 보십시오. 그 강성규 의원도 왔다 갔더군요. 시민사회 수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뭐 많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거기 뭐 나경원 의원, 뭐 윤상현 의원 다 다녀갔잖아요. 에, 그러니까 당내 기류가 이제 그렇게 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찬탄 대 반탄 대결인데요. 안철수 조경태 후보 간 단일화가 최종 이제 무산됐습니다만 찬탄 대 반탄 결선은 여전히 유효한 시나리오라고 합니다. 에, 국민의힘 한 초선 의원은 당원과 지지층이 전략적으로 한 명의 찬탄 후보에게 포를, 표를 몰아주면 최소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가능성이 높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봐서는 장동혁 쪽으로도 표가 조금, 어, 많이 갈 것 같거든. 그러니까, 에, 어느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어, 쏠리기는 어렵지 않겠다. 그러면서도 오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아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조건이 까다, 까다로운 거죠. 한동훈이 이제 불출마하고 관망세를 이제 보이던 친한계의 응집력이 이제 과연 어느 정도일까, 이것도 변수인데요. 당내에서는 결선 투표를 계기로 친한계가 한동훈 팬덤을 등에 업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찬탄파가 후보가 기세를 탈 수 있다. 이때 그 수혜자가 조경태일지 안철수일지 이제 이것도 하나의 이제 관, 관전 포인트죠. 조경태가 생각외로 한동훈의 지지를 적극적으로 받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안철수가 오히려, 어, 어, 더 이렇게, 음, 유리한 입지가 아닌가, 입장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고로요, 지난 대선 경선에서 김문수, 한동훈 둘이 결선에서 맞붙었잖아요. 그때 한동훈이 사십삼 점 사칠, 뭐 굉장히 많이 얻었던 거지. 그러니까 한동훈계 혹은 비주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주류를 저는 삼십오 안팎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계가 아니라도 비주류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은 아, 현재 안철수, 그리고 여기 조경태 중에 누가 더 위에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그 삼십오 퍼센트가 움직이면요, 어, 글쎄 제 생각에는 안철수가 의외로 이 위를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건요, 너무 저, 당의 주류 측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여론조사에. 비주류가 지금 많이 숨어 있거든요. 어, 여론은 숨은 표들이 움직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막판 결집을 통해서 극적으로, 어, 결선 투표가 있을 경우에 김문수의 파트너로 안철수 아니면 조경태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뭐 이 정도 할까요? 자, 누리피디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